초입에 밤버섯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이네. 안녕. 안녕하십니까, 로드맨 김병철입니다. 아, 오늘은 어디를 왔느냐? 오늘은 물가가 아니에요. 바다, 저수지, 강가가 아니고요. 지금 와 있는 곳은 산입니다. 산. 작년에 버섯 산행이 참 힘들었었는데, 아, 마지막에 엄청나게 대박 능이버섯을 엄청나게 많이 땄었고, 그리고 그 전 산행에도 송이버섯을 늦게사 많이 봤었는데, 올해 지금 첫 산행을 지금 왔습니다. 역시나 산에는 혼자 온 게 아니죠. 우리 구례 슈퍼마리오 손 선생님, 올해 버섯 산행 조항이 어떨 것 같습니까? 지금 첫 산행인데 엄청 지금 기대가 되는데 어떨 것 같습니까?
올해는 작년보다 훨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네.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에, 물도 산에 예전에 왔을 때보다 물량도 많은 것 같아요.
시기적으로도 좀 빠를 것 같고요. 양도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밑에서 막 쫄쫄쫄 흐르는 게. 아, 오늘 또 슈퍼마리오 손 선생님 또 뒤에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올해 첫 버섯 산행 풍산이 될 수 있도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올해는 큰맘 먹고 등산 스틱을 하나 구입했어요. 작년에 나무 지팡이로 따라다니느라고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양손 등산 스틱을 이용을 해서 열심히 한번 버섯 산행 해 보겠습니다. 자, 오이꽃 버섯입니다. 오이꽃 버섯. 일명 깨꼬리 버섯이라고 하는 오이꽃 버섯이 일찍 올라왔다가 다 지금 저물고 있습니다. 자, 산행 도중에 더덕 만났습니다. 더덕. 자연산 더덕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저쪽에도 있습니다. 위에서 씨가 날려서 번졌나 봐요. 저 위에도 있고.
오늘은 너를 만날 때가 아니야. 안녕. 자, 산행 중에 양영지 과장님 만났습니다. 영지 과장님 안녕하세요. 여기서 혼자 외로이 뭐 하십니까? <laughs> 수고하십시오. 안녕. 예쁘게 꾀꼬리 가족들이 이렇게 줄을 이어 있습니다. 아, 예뻐서 영상에 담아 보려고 약간 옆으로 샜습니다. 저기 먼 발치에서도 보이더라고요. 아, 이쁘네. 점점 근데 말라가고 있습니다. 식용버섯이지만 오늘은 안녕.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어? 뭐 하는 거야? 자, 깊은 산속에서 달팽이 한 쌍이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아, 너희의 사랑을 존중하마.
하얀 거 뭐예요?
이거 하얀 거 그거잖아. 그거 벌써 흥분을 많이 했네. 갈게 하던 거 해. 안녕. 아, 확실히 이제 버섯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요. 버섯 있을 만한 곳에서 선선하게 지금 바람이 불어옵니다. 이렇게 또 참나무들도 있고요. 너도밤나무, 참나무. 자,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와요. 이렇게 바람이 선선하게 잘 타는 곳이 송이도 나고 능이도 나고. 오늘은 일단 지금 능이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능이야, 좀만 기다려. 오빠 또 왔어. 아, 시원하다. 아, 이렇게 바위 위에서 한평생 오랜 시간 버티다가 생을 마감을 했네요. 야, 이런 게 예술이지. 땅에다가 뿌리를 내리지도 못하고 바위 위에서 저렇게 척박한 곳에서, 야, 멋있다. 나보다 낫네, 나무 한 그루가. 안녕, 다음에 만나요. <laughs> 다음에 만나요. 자, 산행 중에 이거 작년에 만났던 보름달 버섯인 줄 알고 아, 흥분해서 뛰어왔는데 보름달 버섯은 아니고 겉을 봤을 때는 약간 소보로 닮았네요. 아, 이것도 식용버섯이고요. 껄껄이 버섯입니다. 껄껄이 버섯. 자, 구경하세요. 껄껄이 버섯. 보기에는 맛있는 유명 빵집의 빵같이 생겼습니다. 안녕.
이건 뭘까요? 나무에 뭔가 붙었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패스. 자, 오늘의 대상어 능이버섯입니다. 야, 능이버섯 가족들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아, 올해 첫 산행 대박입니다. 대박. 자, 여기도 있고 옹기종기 모여 있고요. 자, 옆집에도 새댁들이 놀러 왔네요. 자, 오늘 지금 첫 산행인데 와, 확실히 하, 높은 곳에 있네요. 야, 좋습니다. 와, 이제 버섯이 시작인 것 같아요. 올해 버섯은 좀 빠릅니다. 올해 버섯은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인증샷 하나 찍어야지. 아, 감사합니다. 올해 첫 능이 감사히 가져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능이 또 발견했습니다. 이야, 역시나 아주 예쁘게 올라온 첫 능이입니다. 아, 이제 오늘 오후부터는 비가 온다고 하니까 감사하게 모시고 가겠습니다. 야, 역시나 올해는 버섯이 대박일 것 같습니다. 약간 조금 불안한 게 먼저 다녀가신 객이 계시는 것 같아 가지고 조금 불안한데, 일단 저희 모같이 두 번째 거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여기 한 가족이 뭉쳐 있습니다. 아이, 근데 너무 작다. 이 녀석은 아꼈다가 며칠 뒤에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또 다른 분이 또 모시고 가겠죠. 일단 오늘 너무 작으니까 너희들은 패스. 안녕. 자, 또 저만치 또 버섯이 보입니다. 아이고, 얘는 외롭게 있는데 상태는 좋습니다. 아이고, 윗집에도, 아이고, 여기도 신혼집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니네. 밑에 애기들도 있네요. 좋습니다. 자, 살짝 지나가다가 눈에 딱 띄었어요. 눈에 딱 띄어. 보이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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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나요? 까꿍 들켰지. <laughs> 반갑다.
오솔길 따라 밤길 거닐어. 너네들 딱 걸렸다. 오솔길 따라 걷다가, 오이고, 완전 상품 능이 가족들을 만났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요렇게, 자, 저 나뭇잎 안에도 요렇게, 어, 이쁜 것들. 자, 그리고 저까지 줄을 싹 태우고 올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리의 능이 산행 첫 산행 대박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여기도 있고 쭉 올라가서 여기도 있고, 아이고야, 경사가 이렇게 심한데 잘 모여 있네요. 자, 여기 돌판 옆에도 있고 돌판 밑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이구야, 그리고 어이구야, 여기 나무 뒤에도 숨어 있습니다. 야, 줄능이 발견. 감사합니다. 쪼꼬른 냄새가 진동을 하네, 진동을 해. 감사히 모셔가겠습니다. 손맛 좀 보겠습니다. 우, 좋다. 아, 어느 누군가는 이거를 간장 냄새라고 하는데, 아, 저한테는 쪼꼬리 냄새예요. 쪼꼬리 냄새. 아, 좋다. 근데 피부에 대지는 마세요. <laughs> 알러지 일어납니다. 간지러워요. 감사합니다. 작은 녀석들은 다음에 또 만나자. 비가 이제 한 삼, 사일 잡혀 있는데 잘 버텨주기 바란다. 안녕. 야, 높은 산이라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풍족하게 버섯을 내어줍니다. 야, 좋다. 감사합니다.
자, 능이가 나는 곳은 요렇게 이렇게 코르크처럼 돼 있는 껍질을 가진 너도밤나무가 아니고요. 어떤 거냐, 요런 참나무예요. 요런 참나무. 희끄득하고 이파리 끄트리가 요렇게 넓어야 돼요. 너도밤나무는 약간 좁빗한데 얘들은 지금 넓게 돼 있잖아요. 이런 녀석들이 있는 곳에 능이가 있습니다. 그 주위에 이렇게 능이가 있어요. 그리고 버섯이 있는 산에는 여기에 꼭 있습니다. 이게 이 풀이 풀 밑에 많이 나고요. 그리고 통풍이 잘 돼야 돼요. 산이. 버섯이 나는 곳에 오면은 시원합니다. 영지도 그렇고 능이도 그렇고. 지금 높은 산 능선에서 이렇게 능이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시장하니까 밥 좀 먹고 할게요. 밥 좀 먹고. 어머니가 정성스럽게 싸주신 도시락이 아니라 편의점에서 지금 도시락 사왔던 거 아침에 전자레인지 돌려온 겁니다. 김혜자 어머니가, 아, 입질 않네. 김혜자 어머니가 광고하시는 <laughs> 도시락 맛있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지금 다른 능선으로 이동을 하는 과정에 또 능이를 한 뭉태기 발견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블루베리 어디 없나? 어, 와, 블루베리 여기 있네. 블루베리. 자, 토종 블루베리입니다. 토종 블루베리. 정금나무라고 해요. 정금나무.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까맣게 지금 열매가 맺혀 있죠. 음, 아, 완전히 새콤 달콤하진 않고 완전 새콤해요. <laughs> 이게 우리나라 토종 블루베리라고 하는 정금나무입니다. 아, 간혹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면은 새들이 따먹어야 되는 것 한 번씩 먹게 돼요. 뭐 크게 맛은 없지만 그래도 아주 새콤한 과일 맛이 나요. 저는 좋아하는 그런 열매입니다. 새들도 먹어야 되니까 익은 거 몇 개만 더 따먹고 눈을 번쩍번쩍 환하게 뜨고 능이를 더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네. 하산길에 우리 소리씨 집도 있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여기는 지금 막혀 있는 게 파다가 만 것 같습니다. 흙이 보슬보슬 있고 여기는 맨들맨들한 게 여기는 지금 이제 막 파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문지른 자국이고요. 흙을 옆으로 막 파서 지금 제꼈습니다. 겨울을 나기 위해서 집을 짓는 건지 먹이를 먹기 위해서 판 건지는 모르겠지만 하산길에 또 오소리 집을 발견합니다. 강아지 풀. 자, 너도 한철이지? 메뚜기도 한철이다. 송장 메뚜기입니다. 송장 메뚜기. 자, 여기는 멧돼지는 아닌 것 같고 오소리가 다녔던 길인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지금 돼지발입니다. 돼지발. 돼지가 이렇게 왔다가 여기에 푹 썩 주저앉아서 쉬었다 간 것 같아요. 새벽에나 어제 저녁에 그런 것 같아요. 여기도 흙이 아직 포슬포슬합니다. 아이고, 무게가 좀 나가나 보네. 그냥. 너는 나 만났으면 너는 안 되지. 자, 돼지 발자국 보이죠? 돼지 발자국. 자, 이제, 어, 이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첫 지금 버섯 산행인데 첫 산행이 완전 지금 대박이었어요. 가는 곳마다 높은 고지에는 벌써 능이버섯이 올라와 있었고요. 아, 우리 손 선생이, 슈퍼마리오 손 선생이 버섯 올라와 있을 것 같다고, 올해 좀 나올 것 같다고 그래갖고 지금 산행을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양도 많고 작년하고 다르게 오늘 벌써 한 십 킬로미터 했죠, 십 킬로미터.
네, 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둘이 지금 한 오 킬로미터 정도씩 지금 나눠서 맸고요. 아, 이제 슬슬 이제 해가 또 올라오고 지금 더워지기 시작해요. 근데 오후부터는 지금 또 많은 양의 비가 한 삼, 사 일 정도 계속 내린다고 하거든요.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다. 가자. 하산길에 방아깨비를 만났습니다. 디딜 방아를 찧어라. 자, 보호색 때문에 지금 원래 연두색을 많이 띠는데 도리에 있던 아이기 때문에 지금 색깔이 약간 저렇게 회색빛을 띱니다. 갈게. 안녕. 자, 방아깨비 만났습니다. 이 녀석은 나뭇잎 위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연두색을 띠고 있습니다. 디딜 방아를 찧어라 하는 이런 가나 방아찌. 어? 아이를 한 명 업고 있네. 지금 혹시 보이나요? 등에? 등 뒤에? 지금 혼자가 아니고 이렇게 등 뒤에 아이를 하나, 새끼 방아깨비를 업고 있어요. 엄마야, 아빠야, 새들한테 잡아먹히지 말고 안녕. 야, 하산길에 또 신기한 걸 발견을 했습니다. 땅 속에서 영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영지가. 근데 이제 땅에서 영지가 올라오진 않겠죠. 땅 속에 이제 참나무라든가 그런 나무가 속에서 썩고 있겠죠. 이거 보면은 나무 옆에 살짝 영지가 붙었죠. 이 땅 속에도 지금 나무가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laughs> 양영지 과장님 안녕. 자, 린나이 친구 귀뚜라미입니다. 귀뚜라미. 린나이 아니고 귀뚜라미. <laughs> 부끄러운지 숨어버리네요. 안녕.